냥냥이에요. 오늘은 샐러드를 만들 건데요. 먼저 그릇을 준비해 주세요. 네, 아무 그릇이나 괜찮지만 이런 모습의 그릇이 전 좋다고 생각을 해요. 네, 일단 샐러드 파우더를 준비해 주세요. 샐러드 파우더가 없는 사람들은 직접 만들어서 해야 돼요. 네, 그리고 저기 뭐냐, 과일들을 준비해 주세요. 네, 과일 토핑들을 준비해 주세요. 네, 그리고요. 을 준비해 주세요. 네, 그리고 섞을 때 종이 같은 거 필요하잖아요. 그걸 준비해 주세요. 지금 제가 준비물을 저거 챙겨서 지금 <laughs> 가져왔어요. 이 정도면 될 것 같고요. 네, 이쑤시개를 준비해 주세요. 네, 그리고 레진은 1대1 비율로 짜주시는 거 알고 있죠? 네, 이렇게 1대1 비율로 짰습니다. 그 다음 샐러드 파우더를 일단 샐러드 그 초 같은 걸 이쪽에다가 놔주세요. 네, 그리고 섞어주세요. 섞는 이유가요, 저기 샐러드 저기 할 때 그 털이 서로 안 붙잖아요. 그래서 레진으로 붙게 하는 거예요. 네, 그리고 그릇에다가 이걸 잘 놔주세요. 그리고 넣기 전에 과일이랑 그런 것도 같이 해줘야 돼요.
토핑이 너무 크면요, 잘라주셔야 돼요. 잘라주셔도 예뻐요. 네, 일단 딸기 토핑. 아이고, 풀좀으로 만들어서 이 가위는 안 잘려져요. 자기가 넣고 싶은 과일들을 넣으면 돼요. 대신에 양을 잘 맞춰서 넣어야지 예뻐요.
여름에도 묶어달라는 소리 하는 거야, 너? 엄마 더우니까 하나 묶어야 돼, 묶어야 돼. 그런 소리 하지 마. 콜? 콜?
네, 이제 다 됐어요. 이제 섞어줄게요.
안 묶어줘.
네, 이제 다 섞었거든요. 이제 그릇에 넣겠습니다. 네, 제가 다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잘 붙도록 풀을 넣어주세요. 아니, 본드.
네, 다 만들었습니다. 네, 잘 만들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표시를 남겨주세요. 네, 냥냥이었습니다. 감사했습니다.